안녕하세요. 캠핑 갈 때 소파까지 챙기기 번거로우셨죠? 그런 불편함을 해결해줄 모듈형 에어소파를 소개합니다. 소파로도 침대로도 변신 가능한 다기능 제품이에요. 이 소파의 가장 큰 특징은 분리와 결합이 자유롭다는 점인데요. 더블 지퍼 디자인 덕분에 필요에 따라 여러 명이 편하게 앉을 수 있고 넓은 침대로도 변신할 수 있죠. 캠핑장에서 아이들 침대로 사용해도 좋고 다인용 소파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천디 옥스퍼드 원단으로 제작되어 마모에 강하고 방수 기능도 있어 야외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또 최대 300kg까지 하중을 버틸 수 있어 튼튼함은 기본입니다. 사용자들도 높은 만족도를 보인 제품으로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고 캠핑과 집에서도 활용도가 높다는 긍정 후기가 많아요. 바람이 살짝 빠지는 경우엔 공기주입구를 꽉 잠그고 중간에 한 번씩 바람을 보충해주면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튼튼함과 실용성, 편안함까지 모두 갖춘 모듈형 에어 소파. 캠핑과 일상에서 편안함을 더해주는 이 제품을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캠핑과 야외 활동을 위한 완벽한 조명, 바로 충전식 텐트램프입니다. 1000개 이상의 판매와 4.9점의 높은 평점을 받은 인기 제품인데요. 휴대성과 성능 모두 뛰어납니다. 3300에서 7500켈빈까지 다양한 색온도를 제공하고 밝기 조절도 가능한 이 램프는 필요에 딱 맞는 조명을 제공합니다. 자석과 고리를 활용해 어디든 간편하게 부착하거나 매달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죠. 방수 기능이 있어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최대 60시간 지속되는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한번 충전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 기능까지 제공돼서 더욱 실용적이죠. 사용자들은 작지만 놀랄 만큼 밝고 캠핑에서 필수품이다라며 매우 만족하고 있어요. 튼튼하고 실용적인 이 충전식 텐트램프로 캠핑을 더욱 편안하게 즐겨보세요. 캠핑 장비나 다양한 물건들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을 때 이 휴대용 캐노피 스트랩이 딱입니다. 길이 조절이 가능한 다기능 스트랩으로 어떤 장소에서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스트랩은 튼튼한 소재로 만들어져 캠핑 장비부터 주방용품까지 어디서나 걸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1.8m부터 5m까지 길이를 선택할 수 있어 공간에 맞게 활용할 수 있죠. 또한 견고한 고리와 클립 덕분에 무거운 물건도 안정적으로 걸어둘 수 있습니다. 캠핑뿐만 아니라 야외 하이킹, 자동차 수리, 수영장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물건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튼튼하고 설치가 쉬워서 캠핑에서 아주 유용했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많아요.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휴대용 캐노피 스트랩으로 여러분의 캠핑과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 보세요. 정리와 보관이 훨씬 쉬워질 거예요. 야외에서 가볍고 실용적인 식기를 찾고 계신가요? 1000개 이상 판매된 인기 상품, 바로 접이식 식기를 소개합니다. 가벼운 무게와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이죠. 식품 등급의 PP 소재로 만들어져 내열성도 뛰어나고 무독성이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휴대가 매우 간편해 캠핑이나 하이킹, 배낭 여행에 최적이에요. 특히 이 식기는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공간을 절약할 수 있고 내구성도 뛰어나 쉽게 깨지지 않아요.
펼치면 도마로도 사용할 수 있어 한 번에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실제 사용자들도 가볍고 편리하다, 휴대성이 좋아 야외에서 사용하기 딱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 청소가 쉬워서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서 아주 실용적이에요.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 접이식 식기로 캠핑을 더욱 편리하게 즐겨보세요. 캠핑에서 따뜻한 열기와 불멍을 즐기고 싶을 때 800도까지 견디는 내열성을 가진 휴대용 장작 스토브를 소개합니다. 스테인리스와 비정질 유리로 만들어진 이 스토브는 튼튼하면서도 미니 사이즈로 휴대가 간편해요. 이 스토브는 가볍고 작지만 강력한 열을 제공합니다. 14개의 통풍구 덕분에 나무가 잘 연소되며 5분 안에 물을 끓일 정도로 강력한 화력을 자랑하죠. 다양한 야외 활동에 적합하며 작지만 튼튼한 이 스토브는 빠르게 설치하고 손쉽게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전용 보관 가방이 제공되어 휴대도 간편하죠. 실제 사용자들은 작지만 강력한 열을 제공하며 튼튼하다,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다는 평가가 많아요. 장작을 많이 넣지 않아도 화력이 강해 캠핑에서 요리하기에도 아주 좋다는 의견도 있죠. 작지만 강력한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캠핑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 보세요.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한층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강력한 마그네틱 후크를 소개합니다. 800개 이상의 판매로 검증된 이 인기 제품은 그 이름처럼 강력한 자성을 자랑하죠. 이 후크는 초강력 자석으로 설계되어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텐트천에 설치해서 램프를 걸거나 캠핑 장비를 정리하는 데 딱이죠. 간단하게 붙이기만 하면 빠르고 안전하게 고정되니까 설치 시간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된 D링 덕분에 다양한 물건을 걸 수 있어 활용도가 높아요. 작고 가벼워서 휴대도 간편하고 키링에 걸어 다닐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작지만 자석힘이 매우 강하고 떨어지지 않는다, 캠핑 때 휴지걸이로 사용했는데 정말 편리했다며 긍정적인 평가를 남겼어요. 간편한 설치와 강력한 자력 덕분에 야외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작고 강력한 마그네틱 후크로 여러분의 캠핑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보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캠핑, 여행, 야외 활동의 필수인 휴대용 무선전동 에어펌프입니다. 이 제품은 현재 5,000개 이상의 판매와 4.7점의 높은 평점을 기록하며 많은 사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어요. 초강력 에어펌핑 성능으로 매트, 튜브, 공 등 다양한 제품을 빠르고 간편하게 부풀릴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기를 빼는 기능도 있어서 보관할 때 부피를 최소화할 수 있죠. 그리고 LED 조명 기능이 탑재되어 야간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SOS 모드까지 지원해 야외에서 비상 상황에도 유용해요. 특히 휴대성이 뛰어난 손바닥만한 크기에 가볍고 USB 충전식이라 어디서든 간편하게 충전해 사용할 수 있죠. 가격 대비 성능이 강력하고 매우 편리하다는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필수 캠핑 도구 휴대용 무선전동 에어펌프로 쉽고 빠르게 준비하세요.
이 제품은 아웃도어 활동에 정말 유용한 다기능 휴대용 스토브입니다. 2700W의 강력한 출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단순히 난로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요리와 물 끓이기까지 가능해요. 캠핑장에서 따뜻한 식사를 준비할 때 이 스토브 하나면 충분하죠. 불꽃 세기 조절 기능 덕분에 상황에 맞게 화력을 조절할 수 있고 열을 빠르게 즉시 가열해 추운 날씨에도 실내처럼 따뜻하게 지낼 수 있어요. 또한 5평방미터 범위까지 난방이 가능해 작은 텐트 안에서도 온기를 제공합니다. 안전을 위해 불꽃 조절 및 화구 크기 조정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불꽃이 안정적으로 유지돼요. 특히 이 스토브는 간편한 설치가 가능하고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나요. 게다가 조리 및 난방을 동시에 할 수 있는 two-in-one 기능 덕분에 캠핑의 즐거움을 배가시켜줍니다. 편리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 한번 써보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이 매트리스는 2인용으로 설계되어 두 사람이 함께 사용하기에 충분한 크기를 제공하는 이중 팽창식 매트리스입니다. 내장된 풋펌프 덕분에 손쉽게 공기를 넣을 수 있어요. 추가 장비가 필요 없이 발로 몇 번만 눌러주면 끝! 40D 나일론과 TPU 코팅 소재로 제작된 이 매트리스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방수 처리까지 되어 있어 야외 환경에서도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매트리스는 초경량이라 휴대도 간편해요. 접었을 때는 15, 28cm로 줄어 배낭에 부담 없이 넣고 다닐 수 있죠. 충분한 공간을 제공해 캠핑 등산 어디에서든 최고의 동반자가 되어줄 거예요. 캠핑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초경량 행잉 램프를 소개합니다. 무극 조명 조절 기능을 통해 원하는 밝기로 조절 가능하며 Type-C 포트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사용이 가능해요. 또한 비상 보조 배터리로 활용할 수 있어 캠핑 중 휴대폰 등 기기 충전도 문제없죠. 배터리는 최대 160시간 지속되며 핸들링 손잡이 덕분에 걸어서 사용하거나 테이블 위에 올려놓을 수 있어요. 3단계 조명 모드도 특징인데요. 웜 오렌지 빛을 30시간 유지해 분위기를 더하고 강력한 밝기 모드는 9시간 동안 강력한 조명을 제공해요. 작고 가벼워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이 램프로 캠핑을 더 편리하게 즐기세요. 캠핑이나 여행 어디서든 유용한 접이식 옷걸이를 소개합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컴팩트하게 접을 수 있어 공간을 절약하며 배낭이나 여행 가방에 부담 없이 휴대 가능해요. 두꺼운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강한 내하중 능력을 자랑하며 튼튼하고 녹슬지 않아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홈이 있어 옷이 흘러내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보관되며 무광택 표면은 옷을 긁지 않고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어 옷을 보호해줍니다. 캠핑 출장 등 어디에서나 활용 가능해 더 이상 옷 보관 걱정은 없어요. 접이식 옷걸이로 스마트한 여행을 시작하세요. 여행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미파탱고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를 소개합니다. 컴팩트한 크기 실리콘 외관 패션 후크 덕분에 휴대가 간편하며 다양한 환경에서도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해요. 배낭이나 자전거에 걸어 선명한 사운드와 강력한 저음을 즐겨보세요. 방수 방진 충격 방지 IP67으로 비눈 진흙 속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마이너스 20도에서 40도까지의 온도에서도 안정적입니다. 이중수동 라디에이터로 깊은 저음과 선명한 고음을 제공하며 스마트 포즈 사운드 기술이 평 수직 배치 시 최적의 소리를 자동으로 조정해줘요. 25시간 재생 가능한 5000mAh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보조 배터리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100개 이상의 무선 연결로 탱고 스피커와 함께 파티 모드도 즐길 수 있습니다. 탱고 스피커와 함께 빛과 소리를 모두 누려보세요. 이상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